네, 안녕하세요, 네띠입니다. 오늘 할 맵은 비논리적 마인크래프트 3입니다. 예, 제가 1, 2 다 했죠? 오늘은 3를 준비해봤고요. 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번에는 여기에 검은 또 있네요. 근데 이번엔 버튼이 없습니다. 예전에 여기에 버튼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사방에도 버튼이 하나 버튼이 4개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은 버튼이 하나인 거 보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네요. 네, 여전히 아니고요. 뭐 다른 걸 얻어라 뭐 이런 거 같은데, 그러면 인벤토리에 가스 눈물이 있는데 던지면 안 된다, 던지지 마라 라고 하는데, 뭐 비논리적 마인크래프트니까 한번 버리면 그렇죠. 튜토리얼 떨어지지가 않는데? 아, 떨어지면 <laughs> 시작입니다. 떨어지면 레벨 1 시작이고요. 네, 위에 버튼이 있는데 닿지가 않아요. 손이 닿지가 않고, 죽으면, 네, 저거 밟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흙이 있네요. 인벤토리 흙이 있네. 뭐 여기까지는 쉽네요. 저 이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아, 뭐야, 마그마 블록인가 이거? 일단 점프맵처럼 돼 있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데미지 받으면은 올라가지네, 울타리가. 타이밍 맞춰서 탁! 탁! 아, 그렇지! 나이스. 그 다음에 저기 피지컬만큼은 자신이 있었는데 제가 좀 느린가요? 오케이. 이제 올라가자, 이제 올라가자. 재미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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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음 맵은 이거 뭐지? 점프 강화, 아, 점프가 안 되네. 점프 강화가 엄청나게 세게 잡혀 있어서 점프가 안 돼요. 돌 버튼 있는데? 눌렸다. 안 눌리네. 아, 눌러도 아무것도 없네. 그냥 점프 안 되는 거 보니까 점프 안 하고 깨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점프를 안 하고 이렇게 걸어서 깨는 맵인 것 같은데, 걷고 걷고 걷고, 이게 돼? 안 되는데? 아, 여기서 뛰어야 되나 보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우선 일로 떨어지자. 떨어지고 뛰어서 가고 올라간 다음에 일로 가고, 가면? 뭐야? 원래 이런 건가? 원래 이쪽으로 오는 거 맞나? 여기 버튼이 있는데? 떨어질 뻔했어 또. 아, 뭐 너무 쉬운데? 뭐야? 눈 지역하고 숲속, 숲하고 이렇게 중간 부분에 뭔가 이렇게 또 뭐야? 또 수상하죠. 또, 또 수상해. 뭐든지 다 해봐야 돼. 자, 우선은 눈 지역부터 한번 볼게요. 눈 지역 보면은 일단 이글루 같은 게 하나 있고, 네, 안에 뭐야? 잠겨 있어요. 상자가 잠겨 있고, 그러면 일단 여기 뭐야? 일단은 그럼 숲도 한번 가봅시다. 이걸 뗄 수 있나? 못 떼네. Summon 오셀롯을 소환한다 했는데, 오셀롯 소환하는 버튼이었는데 얘 잡는 건가? 한번 잡아볼까? 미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잡았는데 자꾸 넘어가네? 이거 너무 쉽게 만든 거 아니에요, 제작자님? 이것도 뭐 점프맵 하면 설마 인벤토리 없고, 그럼 이것도 뭐 점프맵이겠지 또. 아하, 좀 실망인데. 저 뭐야? 네, 저기 뭐 있다. 또 뭐 있어. 표지판 봤습니다. 죽는 거를 시도해보라는데 죽어야 된대요. 죽어야 된다는데, 그러면 여기 올라가서 낙댐을 받아봅시다. 저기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 아, 이걸로 좀 부족한데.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서 와! 좀 오래 걸리죠? 여기서 할게요, 그냥. 두 번만 더 뛰어내리면 될 것 같아.
나이스. 죽었는데? 오케이. 다음 레벨이죠? 이거는 뭐 없는데? 버튼밖에 없는데? 엔더진주. 항상 물로 가면 이 맵은 안 됐어요. 근데 제가 또 보여드리는 입장이니까 한번 물로 한번 가보죠, 그냥. 네, 물로. 이거 일단 한 3개 뽑아놓자. 혹시 모르니까. 뭐야 저거. You need two stick right here. 두 개의 막대기가 필요하다는데? 못 부시고요. 우선 뭐 그런 건 아닌가 봐. 용암 가면 죽고 뭐 이런 건 아닌가 본데. 아, 뭐야. 또 막대기 하나야? 아씨. 엔더진주 하나가 부족하네. 다시 죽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서. 자, 우선 막대기가 맵 밖으로 나간다면? 아, 안 나가지네. 아깝다. 네, 저 용암 쪽으로 가면 네, 상자가 하나 있고 막대기가 하나 있어요. 우선 이렇게 해서 가봅시다. 아, 제발요. 좀 오랫동안 내려가는데? 용암이? 아닌가? 좀 오랫동안 내려가죠? 아니네. 뭐 잘못 봤나? 아니야, 아니야. 나 뭐 본 거 같은데? 뭐 조금 엄청 오랫동안 들어갔어, 아까. 렉으로 한번 볼까? 아닌가? 한번 다시 일로 가보면 막대기로 근데 뭐해? 이거 부셔진다. 뭐야? 아니 뭐야? 너무 쉬운데 진짜. 아니 진짜 너무 쉽다. 이게 벌써 레벨 7이야. 금방 끝나겠는데? 10분 컷 나겠는데? 10분 컷? 여러분들. Another Ender. 오케이. 엔더 진주로 뭐 게임을, 다른 게임을 뭐지? 혹시 요거? 엔더 진주로 뭐 만들 수 있나요? 뭐 껴지는 것도 없고. 죽어보자. 아, 죽는 건 아닌가 보네요. 우선 4개를 줘요. 4개. 한 번에 4개 주는데 안 나가지나 이거? 어? 뭐야? 봤죠? 방금 봤죠? 뭐 봤죠? 뭐 걸렸죠 방금? 어씨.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죠? 뭐 렉이었나요? 원래 없는 건가요?
어? 아, 구석에다가 하면은 되는데? 근데 이거 나가는 거 아닌가 봐. 투명 블록이 설치 안 돼 있어요. 우선 여기서 구석을 딱 누르면, 구석 누르고 점프 좀 해주면 걸리거든? 요걸로 한번 나가보자. 오케이. 맵 나왔는데, 어? 뭐야? 반대편에도 똑같은 게 있어요. 이거 못 들어가잖아. 이거 어떻게 해? 죽자. 일단 죽고. 그러면 이걸로 뭐 부실 수 있는 건가? 아래로 못 내려가나 이거? 버려볼까? 한번 한 세트 모아보자. 한 세트. 한 세트 모아도 안 되고요. 엔더 진주로 만들 수 있는 거 없나요? 한번 힌트를 보자. 힌트를 보면 왜 이렇게 길어? 우선 유리를 뚫으래요. 유리를, 아, 여긴 것 같은데? 그지? 요거 잘하면 뚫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뚫을 수 있나? 너무 아프다. 여긴 왜 이렇게, 뭐야? Easter egg야? 뭐야 이거? 저기요! 살려주세요! 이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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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어? 킬 쳐야겠다. 뭐지? 뭐야? 여기 뭐지? 어떻게 들어간 거야, 이거? 어쩌다 보니까 한번 들어갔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 일단. 여기도. <laughs> 어쩌다가 들어갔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살짝 여기, 가운데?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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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이거. 여기 어떻게 들어갔어? 비비면서 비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 채우자, 피 채우자. 오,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깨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깼어요. 우선 깼고, 우선 혹시 모르니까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 또 이거 있어? 이건 뭐야? 아, 이렇게 계단이 되네. 오, 신기해. 깼어? 아, 좋아요. 레벨 8. 마지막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책에 레벨 8까지 있는데, 네, 지금 레벨 8이 엄청 순식간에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지금. 제작자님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사다리가 있어요. 점프 되는 거야. 자, 우선 주는 건 다 챙겨. 주는 건 다 챙기고, 사다리 부실 수 있나? 이름이 이상해. ER 느낌표 골뱅이 샵. 이게 뭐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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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떻게 해? 일단 죽자. 죽고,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건 없어 보이는데. 자, 이걸로 눌러지나요? 낚싯대를 왜 준 걸까? 우선 올라가 볼게요. 우선 이거 한번 먹어보자. 잠겨 있고요. 이거 그렇죠. 키. 잠깐만, 돌 버튼을 따로 줬어요. 그러면 이 나무 버튼들은 다 아니라는 거야. 어? 저기 뭐 있다. 오케이. 뭐야? 어? 뭐지? 슬라임볼도 있잖아 지금. 아, 슬라임 블럭. 이 슬라임 블럭이 어떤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눌러볼까요? 눌렀어. 눌러도 아무 효과가 없는데? 네, 눌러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실수했어. 올라가서 슬라임볼을 한번 타볼게요. 뭐 걸린다. 뭐 걸린다. 뭐 있다. 뭐 투명 블록 같은 거 있다. 방금 보셨어요? 뭐 걸렸어 방금. 여러분들 한번 다시 올라가서 한번 다시 볼게요. 뭐가 있나? 뭐 걸렸거든요 방금. 상자 걸린 건가? 여기에 투명 블록이 있어. 막대기 4개로 뭐 만들 수 있나? 막대기 4개를 왜 준 거지?
부술 수 있는 거. 미신노. 미싱노가 뭐야? 뭔가 부실 수 있네, 이걸로. 사다리? 이거 만드는 건가? 혹시? 근데 4개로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요? 막대기로? 조합법 봐도 막대기가 울타리도 이렇게 짓는 거고 4개를 쓸 수 없는데, 네, 뭐 같이 뭐 이렇게 있어도 안 되고 이건 아닌 것 같고요. 낚싯대를 왜 줬냐가 지금 중요한 것 같... 어? 야, 이거 눌러 넣어보자. 눌러 넣어보자. 오케이, 눌러놨어. 이건 것 같은데, 이거 이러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낚싯대가. 저거는 그냥 페이크야. 구라야, 구라. 내가 볼 때 아무것도 없어. 저거 그냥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어? 왜 안 눌리지? 지금 막대기 눌러놓은 상태고, 실내의 도야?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우선 이거 누르면 뭐가 있냐가 중요한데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우선은. 아, 이게 뭐지? 어? 가질 레더? 자, 힌트를 보면 너가 힌트가 필요할 줄 알았어. 그렇다면 게임 모드를 써보래요. 이거 설마 게임 모드 쓰면은 네, 좋아요. <laughs> 좋아요. 허탈함이 진짜, 네, 허무해요, 너무. 엄청 어렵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깨질 줄이야. 와, 진짜 대박. 이런 반전이 있었습니다. 게임 모드 쓰면 깨는 거였어. 와. 어쨌든간, 이거 또 있네. 어쨌든간, 네, 다음 편에서는 한번 뽀로 만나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휴, 가까워. 네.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